피터는 태어날 때부터 키가 백삼십오 센티미터에서 멈추는 유전성 성장장애, 골격형성저하증을 갖고 태어났다. 두 살 무렵 자신의 또래 아이들이 점점 커져가는 모습을 보며 언제쯤 나도 커질 수 있을까? 라고 묻던 작은 아이에게 부모님은 늘 따뜻한 미소로 우린 네가 정말 사랑스럽단다 라고만 답했다. 그러나 피터가 열 살이 되도록 성장판이 여전히 멈춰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는 처음으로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무거운 진실과 마주해야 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주변 어른들은 특수학교 진학을 권유했다. 또래들에게 상처받기 전에 특별한 환경에서 지내는 게 낫다는 말이었다. 그러나 부모님은 늘 단호했다. 우리 아들은 단지 키가 작을 뿐 그 누구와도 다르지 않다. 그 믿음 덕분에 피터는 일반 학교에 진학해 공부를 이어갔다. 학교 공부는 큰 어려움이 아니었다. 오히려 진짜 고민거리는 등하교 시간. 수업 중에도 계속되었다. 교실 구석에 앉아있으면 창밖을 바라보는 듯 보이던 친구들이 한 줄로 늘어서서 고개를 위로 치켜들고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을 견뎌야 했기 때문이다. 나만 이곳에 홀로 서 있는 것 같다. 내가 여기 있어도 되는 걸까? 어느 날 수업이 끝난 뒤 친구들이 떠난 교실에 혼자 남았을 때 피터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그 눈물은 슬픔이었고 이내 분노로 바뀌었다. 왜 나만 이렇게부터 특별해져야 하는가? 그 분노는 곧 행동으로 이어졌다. 중학교 시절 그는 더 이상 누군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어둠이 깔린 방 안, 홀로 거울을 마주한 피터의 눈빛은 단단했다. 어떻게 하면 나도 당당해질 수 있을까? 머릿속에 스치듯 떠오른 것은 영화 속 주인공들의 말투와 태도였다. 그들은 번뜩이는 재치와 유머로 상대를 압도했다. 당당함은 자신감에서 비롯된다. 결심한 피터는 거울 앞에서 코믹 대사 연습을 시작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차츰 목소리에 힘이 붙었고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제잘거리며 농담을 던지자 예상치 못한 효과가 나타났다. 피터를 대하던 동급생들의 시선이 조금씩 부드러워진 것이다. 이 자신감은 피터를 연극부로 이끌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누구보다 화려했고 관객의 시선이 자신을 향할 때 비로소 나도 사랑받을 수 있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 순간 연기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삶의 전부가 되어야겠다는 확신으로 다가왔다. 대학 입시 때 피터는 연극과에 지원했고 합격의 기쁨을 누렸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다. 교수들은 피터에게 말했다. 너 같은 체형으로는 주연을 맡기 어렵다. 비중 있는 역할은 모두 평균 이상의 키를 가진 배우들이 차지했고 피터에게 주어진 것은 단역 혹은 엑스트라 역할뿐이었다.
여자 주인공과 키스씬을 찍으면 마치 엄마와 아들이 키스하는 것처럼 보일 거야. 네가 싸우는 장면을 맡으면 위협적으로 보이지 않을 거야. 이러한 조언은 곧 잔인한 냉대로 다가왔다. 연기자의 꿈이 산산조각 난 듯한 좌절감에 휩싸인 피터는 결국 연극을 포기하다시피 하고 밴드 활동을 시작했다. 밴드의 보컬로서 무대 위 주인공이 된 순간만큼은 누구도 자신을 얕보지 못했다. 공연은 과격했고 가끔은 얼굴에서 피가 흐를 정도로 맹렬하게 뛰어다녔다. 그 결과 피터의 얼굴에는 눈썹에서 목까지 이어진 흉터가 남았다. 무대 위의 고통은 내 안의 공허를 메우지 못했다. 어느 날 홀로 무대 뒤편 어두운 복도에 기대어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진짜 나는 무엇을 위해 뛰고 있는가? 그러던 중 문득 번쩍이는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주연을 맡아야만 주연 배우가 될 수 있다. 자신을 위한 각본을 쓰고 직접 극단을 만들어 주연 배우로 무대에 서겠다는 것이다. 졸업하자마자 허름한 월세방에 자리 잡은 그는 매일같이 희곡을 쓰고 고쳤지만 돈도 인력도 부족해 꿈은 번번이 무너졌다. 당장 월세 걱정에 시달리던 그는 결국 현실과 타협했다. 데이터 처리 회사의 사무직으로 입사해 육 년간 평범한 회사원으로 살아갔다. 그 기간 내내 그는 마음속 깊이 언젠가 무대 위의 주인공이 되리라는 꿈을 간직했다. 다만 기회가 닿지 않을 뿐이었다. 사실 할리우드 영화나 드라마에서 작은 요정이나 괴물 역할을 맡으면 외모적 특성이 오히려 강점으로 작용했다. 과거에는 작은 신체의 성인을 실제 배우로 써서 촬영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피터는 단 한 번도 그런 역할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우스꽝스러운 캐릭터만 양산할 뿐 세상을 바꿀 깊은 연기는 없었다. 결국 그의 출연작은 블랙 코미디 영화 망각의 삶 단 한 편. 영화 속 피터가 연기한 캐릭터는 촬영을 거부하듯 배우를 조롱하는 역으로 너희가 나를 이렇게밖에 보지 않느냐 는 일갈을 쏘아 올리는 장면이 백미였다. 그 연기는 곧 화제가 되었다. 영화가 개봉된 직후 피터에게 예상치 못한 제안들이 쇄도했다. 그러나 대부분이 편견을 재생산하는 단역이었기에 그는 모두 거절했다. 진정한 주연 배우가 되려면 기다리기보다 스스로 탑에 올라야 한다. 삼십 대가 되자 그는 사표를 냈다. 풀타임 배우가 되어 직접 오디션을 보고 작품에 참여하기로 결심했다. 이때부터 피터의 가치관이 달라졌다. 과거처럼 선택적 거절 대신 주어진 역할이라면 몸을 사리지 않고 연기하기로 한 것이다. 그렇게 광대, 용병, 괴물, 심지어 벽돌더미처럼 보일 만큼 온몸을 활용한 신스틸러 역할로도 무대와 스크린을 누볐다. 그리고 마침내 운명의 기회가 찾아왔다. 한중견 감독이 내 삶이 담긴 이야기를 만들겠다 며 피터를 주연으로 한 영화를 기획한 것이다. 시나리오를 넘길수록 눈가가 뜨거워졌다. 작은 마을 기차역을 배경으로 사랑하는 친구의 죽음 이후 마음의 문을 꼭 닫고 외딴 시골로 이주한 한 남자가 그곳에서 상처를 지닌 이들을 만나며 서서히 치유되고 진정한 행복을 발견하는 이야기였다. 영화 제목은 스테이션 에이전트, 스테이션 에이전트. 피터는 주인공 핀치 역을 완벽히 소화해냈다. 버려진 기차역의 황량한 풍경 속에서 짧지만 깊은 눈빛 연기를 선보인 그는 평단과 관객 모두의 심금을 울렸다. 제작비의 열일곱 배에 달하는 수익을 기록하며 썬댄스 영화제 각본 심사위원 특별상까지 휩쓴 이 작품은 피터에게 전 세계적 주목을 안겨주었다. 그해 겨울, 스크린 밖에서도 그의 인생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았다. 서른여섯 세의 나이에 만난 연극 연출가이자 극작가인 삼십 대 후반의 여성, 엘리사와의 만남이었다. 뉴욕 도심 한가운데서 열린 서커스 퍼레이드의 화려한 꽃길을 함께 걷다가 엘리는 너의 유머와 지성에 반했다 고 고백했다. 두 사람은 금세 가까워졌고 결혼 십팔 주년을 맞은 지금까지도 딸 둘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다. 사십 대에 접어든 피터에게 또 하나의 기회가 왔다. 에이치비오의 초대형 판타지 드라마 왕좌의 게임, 게임 오브 스론즈 출연 제안이었다. 그는 왜소증으로 멸시받지만 뛰어난 전략가이자 입담 좋은 인물 티리온 레니스터, 타이리온 레니스터 역을 맡아 매 시즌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술과 시 한 잔이면 전장의 판도가 바뀐다 는 명대사로 전세계 팬들을 사로잡은 그는 팔 년 동안 매해 에미상 남우조연상을 수상하며 역대 최다 수상 기록을 세웠다. 하지만 명성 뒤에는 그림자도 있었다. 거리에 나서면 얼굴을 몰래 가리고 있어도 금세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었고 사생활이 완전히 노출되어 조용히 산책하기조차 어려웠다. 특히 같은 날 우연히 마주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차분히 길거리를 걸어가며 일반인처럼 섞여든 모습과 대비되며 놀라움을 느낀 적이 있다. 나는 배우지만 사람들 속에 섞이는 법은 아직 서툴다. 스트레스를 피해 외곽의 작은 마을로 이사간 후에도 피터와 엘리사는 가족과 작품 활동에 매진했다. 그러던 중 엘리가 집필한 뮤지컬 대본을 본 피터는 한 장면에서 말할 수 없는 감동과 공감을 느꼈다. 코가 기형적인 외모 때문에 짝사랑조차 숨겨야 했던 이 순애보라는 이야기. 피터는 뮤지컬 주연을 간곡히 부탁했고 마침내 무대 위에 올랐다. 뮤지컬이 호평을 받자 할리우드는 곧바로 눈독을 들였다. 원작 뮤지컬 영화화 프로젝트에 피터와 엘리가 그대로 참여했고 영화 시라노, 시라노의 주연으로 발탁되었다. 이 작품으로 그는 골든글로브 뮤지컬 코미디 부문 남우주연상 후보에도 올랐다. 키가 작든 얼굴이 다르든 진심 어린 사랑을 향한 용기는 모든 이가 공감할 수 있는 주제 라는 그의 연기는 다시 한번 전 세계의 마음을 울렸다. 인터뷰에서 한 기자가 물었다. 신체적 장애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토록 당당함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까? 피터는 담담히 답했다. 사실 여전히 많이 불안합니다. 하지만 이 플러스 몸으로 태어났기에 스테이션 에이전트라는 작품을 만날 수 있었고 오늘의 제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불행은 때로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기도 합니다. 이제 유튜브 크리에이터로도 활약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직접 전하기 시작한 피터 딘 클리지는 말한다. 인생의 장애물에 맞닥뜨린다면 용기 있게 맞서세요. 오늘의 어려움이 내일의 토대가 되어줄 테니까요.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